안녕하세요. 뮤지컬 이상한 나라의 춘자씨에서 작곡을 맡은 노선락입니다. 반갑습니다. 춘자씨의 음악은 노선락이 알고 있는 많은 다양한 음악이다. 때로는 클래시컬한 또는 보사나, 탱고, 그런 민속적인 음악, 때로는 트로트. 그래서 장르를 규정하지 않고 좀 다양한 음악을 극에 맞춰서 좀 자유롭게 만들어봤습니다. 고춘자가 치매의 혼란한 시간일 때 그게 단순히 사람들이 생각할 때 무섭거나 외롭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어쩌면 엉뚱하면서도 희망적인 이야기가 굉장히 재미있었고요. 그런 부분들의 이야기가 저를 되게 매료시켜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만들고 싶었습니다. 늘 그 고민이 항상 있는데요. 이번 춘자씨에서는 오명 작가의 이 아름다운 가사를 어떻게 음악적으로 가장 어울리는 음을 뽑아서 소위 정말 적시적소에 콩나물을 붙일 수 있을까? 그 고민을 가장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엄마 아빠도 또는 이 공연을 보러 오시는 제 또래 많은 관객들이 엄마 아빠에게 드리는 선물처럼 느껴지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선물이라는 생각으로 좀 만들어봤습니다. 이 작품 중에 가장 인상적인 부분들을 보통 작곡가들이 쓰거든요. 근데 저는 우리라고 생각해를 가장 먼저 썼어요. 이유는 예를 들면 되게 오랫동안 같이 지냈던 반려견 또는 돌아가신 할머니, 이모, 그리운 사람들을 만나는 그 부분이 저한테는 가장 인상적이었고 그래서 그 음악을 가장 먼저 썼고요. 그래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좀 실험적인 넘버는 마지막 넘버인 고춘자의 소원이에요. 그거는 세자르 프랑크라고 하는 기존의 작곡가의 파니스 안젤리쿠스라고 하는 곡에 고춘자의 소원을 담은 연부를, 그래서 동양과 서양의 음악을 한 자리에서 들려줄 수 있는 좀 독특한 곡이거든요. 그게 어울릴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묘하게 어울립니다. 성찬이나 진수처럼 엄마에게 잘하자, 가족에게 잘하자, 또는 늘 그냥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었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사랑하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림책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저희 작품하고 어울릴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를 조금 읽어드리고 싶어요. 살아있다는 것.
다니카와 슌타로. 살아있다는 것, 지금 살아있다는 것, 그것은 목이 마르다는 것, 나뭇잎 사이로 쏟아지는 햇빛이 눈부시다는 것, 문득 어떤 멜로디가 떠오르는 것, 재채기를 하는 것, 너와 손을 잡는 것, 살아있다는 것, 지금 살아있다는 것, 울 수 있다는 것, 웃을 수 있다는 것, 화낼 수 있다는 것, 자유라는 것, 지금 순간순간이 지나가고 있다는 것, 내 손의 온기, 생명이라는 것.